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비자를 소지한 외국인 5,500만 명에 대한 전원 심사에 착수했습니다. 합법적으로 비자를 취득한 외국인이라도 문제가 발견될 경우 즉각 비자 취소 처분을 내리겠다는 방침입니다. 국무부는 비자 소지 외국인 전원에 대해 비자 취소 또는 추방을 할 만한 위법 사항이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비자 소지자가 잠재적으로 입국 자격이 없다고 판단되는 징후가 있을 때마다 비자를 취소할 것이라며 여기에는 비자 체류 기간 초과와 범죄 행위, 공공안전 위협, 테러 활동 가담, 테러 조직 지원 등이 포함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내년 중간 선거를 앞두고 공화당이 텍사스주에서 연방 하원 의석을 5석 더 확보할 수 있도록 선거구 조정을 마무리 중인 가운데 민주당 역시 캘리포니아주에서 비슷한 선거구 조정 절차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회는 어제 민주당이 캘리포니아주에서 하원 의석 5석을 더 확보할 수 있게 하는 선거구 조정안을 다수결로 통과시켰습니다. 캘리포니아 민주당 주의원들은 개빈 뉴섬 주지사를 중심으로 뭉쳐 민주당에 유리한 선거구 조정안을 오는 11월 4일 주민투표에 붙이기 위한 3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민주당 측의 이런 시도가 성공하면 공화당이 먼저 하원 의석을 늘리기 위해 텍사스주에서 추진한 선거구 재편의 효과를 무력화할 수 있게 됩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장이 오늘 연례 잭슨홀 연설에서 미국 경제의 위험 균형이 바뀌고 있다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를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고용시장 취약성과 경제 둔화 조짐을 강조하며 통화정책 조정의 필요성을 언급했기 때문에 시장은 이를 강력한 금리 인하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오는 9월에 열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기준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건강 소식입니다. 목둘레가 굵을수록 심장질환과 대사질환은 물론 조기 사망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잇따라 발표됐습니다. 보스턴 대학교가 11년에 걸쳐 4,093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대규모 추적 연구에서 목둘레와 심방세동 발병률 사이의 명확한 연관성이 확인됐습니다. 남성 43cm, 여성 36cm를 기준으로 이를 넘어설 경우 심방세동 위험이 급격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방세동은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의 일종으로 초기에는 가슴 두근거림이나 어지럼증 정도로 나타나지만 방치할 경우 뇌졸중과 심부전으로 이어져 생명을 위협합니다.
전문가들은 목 주변에 축적된 지방이 상체 비만의 핵심 지표 역할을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상체에 몰린 지방 조직은 혈액 내 유리지방산 농도를 높이고 이것이 인슐린 기능을 방해해 당뇨병과 이상지질 혈증을 유발하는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한국뉴스입니다. 불법 계엄 관련 내란 외환 의혹을 수사하는 조은석 내란특별검사팀이 조만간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검팀은 법리검토 결과 한 전 총리에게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가 아닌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하기로 방침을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전 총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저지른 내란 우두머리죄의 방조범이라고 결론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에서 김문수, 장동혁 후보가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 2명만 결선에 오른 건데 선출된 최고위원회도 탄핵 반대파가 더 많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국민의힘 차기 지도부는 반탄파로 꾸려지게 됩니다. 결선 투표 집계 결과는 26일 오전 국회에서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